아, 예, 반갑습니다. 오늘 컨텐츠 기획한 김현준이라고 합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컨텐츠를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로마러님하고 소애님하고 같이 이제 게임을 진행하시면서 두 개의 선택지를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오늘 게임 재밌었다, 이 사람이랑 다음에 또 재보고 싶다 하는 이제 합방권을 선택하실 수 있고요. 나는 게임 필요 없다, 무슨 게임이냐, 상금이나 받아갈란다 하는 이제 상금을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거 딱 이제 소애님께서 딱 같이 하는 걸로 만약에 하고, 제가 만약에 상금으로 하면 저의 후폭풍은 현준님께서 다들 커버 쳐주시는 건가요?
그거를 이제 골라주시면 되고요. 네네. 네네. 네. 아, <laughs> 제가 다 커버 쳐드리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오, 그 여론을 막아주신다고요?
그거는. 네.
상금 선택하면 구독 취소한다는데 이건 어떻게 막아주시나요?
<laughs> 제가 두 개, 아이디 두 개 파서 또 구독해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저분이 취소한 거를 이제 아이디 두 개 파서 막아주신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그거는. 그 다음에 이제
메꿔주신답니다. <laughs>
자, 룰 최종적으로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로마러님하고 소애님하고 한 팀이 되시고요. 시청자분들 15분이서 한 팀이 돼가지고 로마러님하고 소애님을 술래잡기처럼 잡는 커스텀 매치를 한번 준비해봤어요. 로마러님하고 소애님은 체력이 굉장히 많아요. 절대 혼자서는 잡을 수가 없어요. 다 같이 팀원분들하고 힘을 합쳐서 레이드식으로 잡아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로마러님하고 소애님은 공격력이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시청자분들을 아마 잡을 수가 없을 거예요. 로마러님 잡으시는 시청자분 한 분한테 치킨 한 마리, 소애님 잡으시는 시청자분한테 치킨 한 마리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지급해도록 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채팅창에 로마러님이랑 소애님이 14명 다 죽이면 어떻게 되는 거냐고 하시는데 그거 어떻게 되시나요, 그러면?
그러면은 로마러님한테 치킨 14마리, 소애님한테 치킨 14마리 드릴게요.
<laughs> 자, 일단 어디로 가실래요? 일단 최대한 구석으로 가죠. 저희 살아야 되는 게 목적이니까. 설마 내린 사람 없겠지. 아, 일단 저 멀리 있네요. 여긴 아무도 없어요. 나이스.
됐어요.
어차피 근데 저희가 체력이 2000이어가지고 잡으려 해도 쉽게 잡을 수가 없어. 솔직히 저희가 여러분들 데미지 빵은 아닙니다. 저희가 쏘면 죽을 수도 있어요. 이거 무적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자 오시면 저한테 냉통 당하실 겁니다. 어?
숨어요.
야! <laughs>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사장님 숨으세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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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야! 그래도 여러분들 무적 아닙니다.
앞에.
무적 아니에요. 일단 뭐 멀리 멀리 도망갑시다. 멀리 도망갑시다.
후라이팬. 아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금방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게? 아이씨! 아우씨!
마라님.
도망가! <laughs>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그만하고 도망가세요. 도망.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흩어지죠? 좀 이따 만나겠습니다.
마라님 피가. <laughs> 마라님 곧 죽겠는데요?
어디 계세요? <laughs> 어디 계세요?
<laughs> 죽겠.
아, 이쪽으로 와! 소애님 따라가시면 나한테 와. 혹시 차 구하셨나요?
구하러 가야 되나?
아, 차 타고 오세요.
제가 구해볼게요.
차 타고 오세요. 걸어서 오면 같이 죽어요.
잠깐만!
아, 너무 아파! 야, 간다!
왜 안 죽어?
야!
출발!
왜 안 죽어?
우와, 가자!
와.
야! 오이씨, 내려, 씨. 뭐야! 아니, 이거 너무, 너무 아픈데요, 이거? 이 체력을 솔직히 저희 한 5000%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에? 너무 쉽게 죽어버렸는데? 일단 빠르게 일단 차부터 찾죠.
차 찾았거든요?
차 찾았다고요? 나이스! 차 찾았으면 이제 느긋하게 파밍해도 되겠는데요, 저희? 일단 파밍 하나 하고 가죠.
Bye, have a great time.
아이고야, 아, 태워주는 게 아니었구나. <laughs> 근데 저 뛰어가겠습니다.
<laughs> 아니요. 타세요, 타세요.
출발!
운전이 부드럽네요. <laughs>
자, 여기서 내리겠습니다.
파밍하는 건가요?
일단 저희 장비 조금 먹어두면 좋을 것 같아요. 경찰 조끼 또 있어요? 어? 잠깐만, 저 이사 가야 될 것 같아요. 오지 말고 바퀴 터뜨려버리세요.
확인, 확인!
까!
마라님?
짜! <laughs> 오!
<laughs> 마라님?
무빙 뭐야, 무빙 뭐야. 쏴버려, 쏴버려. 바퀴 터뜨려, 바퀴 터뜨려버려. 이제 저기 한 명밖에 없어.
<laughs>
괜찮아요. 나이스! 바퀴 터졌어, 바퀴 터졌어. <laughs> 잘 가시고. 이거, 다, 아이.
차, 마라님, 차 타고 빨리 도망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 도망갈게요. 뭐야, 이거?
거기 사람이 너무 많아.
내려, 아, 뭐야, 아, 뭐야. 아, 탈 거 치면 안 돼요.
뭐야? 탈 거 뭐야?
<laughs> 아, 뭐야.
탈 거 뭐야?
<laughs> 깔끔하게 치긴 했네. 웬만하면 좀 이제, 뭐, 와, 뭐냐, 이거?
뭐야, 차 뭐야? 너무 많은데?
이제 차 바로 안 터진다고요?
어떡해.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와, 뭐야.
내려야 돼!
와, 뭐, 4명이야, 4명. 우와. 와, 미쳤어. 뭐야. 와, 장난 아니네. <laughs>
아니, 누구야?
사람들 컨트롤 개싸워지는데요? 아, 일단은.
일단은 첫 번째 게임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중간 점검이에요. 이거는 최종 점검이 아니라 중간 점검이고, 1번 나는 게임 재밌었다, 다음에도 이분이랑 같이 또 게임을 해보고 싶다 를 선택해 주시거나, 재밌었지만 뭔 게임이냐 상금을 택할란다 라고 하시면 상금이라고 저한테 쳐주시면 됩니다. 요 결과는 이제 마지막에 최종 선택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알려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개인 디코 메시지로 보내주세요.
소애님! 소애님!
네.
소애님, 요거, 이것 없으시죠?
<clears throat> 아, 왜요?
아니요, 당연히 다음에 같이 게임하는 걸로 하는데, 그냥 혹시나 해서. 네네.
네네.
솔직히 당연히, 솔직히 뭐, 같이 하는 걸로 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솔직히 오늘 뭐 같이 열심히 하고 있는데, 다음에 또 이제 다른 게임도 하는데, 다 당연히 같이 하는 걸로 하니까. 예.
그쵸.
A few moments later.
아, 현우님께서
중간 결과 소애님은 합방을 선택하셨습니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에? 그거 미리 말해도 돼요? 어림도 없다. 아, 뭐야! <laughs> 그럼 내가 그런 것도 말씀드렸어요? 아, 뭐야!